에코 프린팅이고요. 에코프린팅 재료는 이렇게 단풍잎이라든가 나뭇잎들, 각종 나뭇잎들 준비하시면 되고요. 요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유칼립투스도 준비해 놨고요. 지금 드라이 플라워 되어 있어서 일단은 물에 약간 뻣뻣함을 없애려고 담가 놨어요. 따뜻한 물에 담가 놨고, 스테인레스 봉 필요하고요. 요거는 대나무 봉 해도 되고요. 그리고 원단, 저는 울을 준비했어요. 울사. 요거는 천연염색으로 된, 천연염색 할 때는 원단을 면을 준비해도 돼요. 그리고 매염제로 백반 준비했고, 물인데요. 이 찬물에다가 백반은 한 50도 정도 되는 물을 만들어줘야 돼서 제가 뜨거운 물을 좀 부어서 대략 50도 정도 미지근한 물을 만들 거예요. 미지근한 물 요 정도 한 다음에 백반을 차스푼으로 요 정도 한 숟가락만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저어주면은 되고요. 요거를 백반이 다 녹은 뒤에 원단을 백반물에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백반물에 넣는 이유는 염색이 잘 고착되라고, 나중에 얘네들이 다 일로 염색될 때 빠져나오지 않게 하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백반물에 계속 이렇게 한 번씩 해서 20분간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짜줘야 돼요. 원단 짤 때는 이런 식으로 짜줘야 돼요. 백반물에 잘 펴줘가면서 골고루 들어가게끔 해주는 게 중요해요. 염색에서는 매염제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게, 나중에 염색 기껏 다 해놓고 빠져나가면은 염색 안 되잖아요. 빨았을 때 계속 염색물 나온다 뭐 그러잖아요. 이런 백반 사용하면은 빠져나오는 거 없어요. 그래서 요게 20분간 지루할지 몰라도 항상 해줘야 돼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저는 약간 얘를 나중에 더 짙은 색이 나오게 염색 전문가들이 쓰는 철매염이 있어요. 철가루 좀 넣어서 짙은 색이 나오게끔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나중에 이걸 그렇게 사용할 거고요. 이제 오늘은 매염제 요 정도 양에는 2장 정도가 제일 적당하기 때문에 2장만 할게요. 그리고 물은 빼놓고 탈탈 털어서 손다림질을 좀 해준 다음에 쫙 잘 펴줘요. 그 다음에 꾸미고 싶은 대로 가을 단풍나무 잎을 꾸며주면 돼요. 이렇게 나오고요. 단풍나무 잎을 꾸미고 싶은 대로 꾸며주면 돼요. 요거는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이제 펴놓을게요. 이렇게 하고 비닐을 제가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딱 원단이 덮일 정도로만 비닐을 깔아주시고 이렇게 말아줄 거예요. 이 과정이 에코 프린팅에서 제일 중요한 건데, 이렇게 혼자서 마르려고 하면 마를 수 있지만 요 나뭇잎이 원단과 착 달라붙는 게 이 에코 프린팅의 관점이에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혼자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기 때문에 미리 돌멩이를 원단을 이렇게 싸서 만들어 놓았어요. 그러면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게 지지대 역할을 해주거든요. 혼자서도 마를 수 있게 이렇게 무게로 지지대를 눌러줬어요. 이거는 이제 벽돌을 쌓아 놓은 거예요. 천에다가, 예쁜 천에다가 해주시면서 하나 빼고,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빼고, 이렇게 하시고 끈 마무리는 끈으로 묶어주셔도 돼요. 압박붕대나 무슨 노끈, 염색이 안 되는 걸로 끝에를 마무리 묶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간편하게 같은 비닐 재질 랩으로 할게요. 랩으로 이렇게 해갖고 돌돌돌돌 마를 거예요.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아까 해놓은 거 여러 가지 잎사귀를 다 넣어 볼게요. 이거는 피마자예요. 피마. 우리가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잎사귀고요. 요거는 장미 잎사귀. 아파트 같은 데 사시는 분들도 요거는 많이 있어요. 담벼락에 보면은 많이 나 있죠. 그 흔한 장미잎이에요. 장미잎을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따놔요.
또 비닐을 아까처럼 덮어서, 그 다음에 스텐봉. 스텐봉이 없으면 대나무 잘라서 하셔도 돼요. PVC 파이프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같은 관이라도 그거는 안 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스텐봉 다이소에서 파는 거 갖다 하셔도 되고, 아니면 대나무 통 같은 거 대통밥 먹고 그런 거 찜솥에 들어가는 사이즈면 다 되니까요. 그런 거 놓고 하시면 되고, 이렇게 묶어서 랩 없으면 그냥 압박붕대 약국에서 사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했어요. 집에서 하는 찜솥은 요 정도 사이즈면 괜찮아요. 이 봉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면 되거든요. 이렇게 봉이 들어가는지 사이즈 보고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전문 업체 큰 거가 있지만 집에서는 그런 거 준비 못 하시니까 이렇게 찜솥 물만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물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물을 또 넣어 주셔야 돼요. 물 넣어서, 충분히 물을 넣어서 타지 않게 중간에 한 번씩 물을 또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더 넣고 또 이렇게 충분히 넣고, 또 중간에 한 번씩 부을 때는 여기 원단에 닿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 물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대로 해서 2시간 정도를 쪄줄 거예요. 요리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요거를 이제 2시간 정도 쪄주고 난 뒤에 다시 풀를 거예요. 해서 이렇게 하고, 색깔 보시면 2시간 정도 쪘더니 이렇게 벌써 나뭇잎 모양이 새겨지는 게 보이지요. 요럴 때 지금 단풍나무도 단풍잎이 좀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먼저 하나 꺼내고 해드릴게요. 이렇게 유칼립인데, 유칼립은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유칼립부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2시간 정도 했어요. 벌써 유칼립 향이 나요. 여기서는. 유칼립 색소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가위가 있긴 비닐이 어쩔 때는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제거하고 잘라주시는 게 더 빠른데요.
이제 나오죠. 유칼립 이렇게 붙었던 부분이 이렇게 나와요. 접히면 접히는 부분까지 다 나오거든요. 이런 데는 조심해서 말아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당겨가면서. 근데 아까 혼자만이라고 조금 접힌 부분도 있었어요. 여기는. 이렇게 색깔이 유칼립 색상이 이렇게 빨갛게 나왔어요. 자, 요건 단풍잎이었어요. 아까 단풍잎도 빨간 색깔 색상이 그대로 나오죠. 이렇게 2시간 잠깐 쪘는데도 지금 여기 단풍잎들은 이렇게 되어 있죠. 단풍잎은 또 쓰지는 못해요. 근데 했더니 이렇게 단풍잎 나오죠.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게 호두나무 잎이에요. 잎맥까지 다 살아있죠. 이게 나뭇잎의 잎맥까지 볼 수 있는 과정이에요. 보시면 잎사귀 딱 떨어뜨리면 잎맥까지 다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이게 천연염색의 새로운 기법이에요. 에코프린팅이라고. 피마자가 이렇게 잘 나와요. 피마자, 장미, 잎맥까지 다 살아있죠. 이렇게. 이런 게 천연염색의 묘미 같아요. 이렇게. 네.